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 중고차의 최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출력이 어마어마하고 한때 인기 있었던 수입 대형 세단이지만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포드의 뉴 토러스입니다. 오늘 가져온 뉴 토러스 차량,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잠깐 시승해 보았는데 출력이 너무 좋아 깜짝 놀랐습니다. 최대 출력 370마력에 48.4토크의 출력으로 굉장히 잘 나갑니다. 3.5 에코부스트 SHO 4륜 등급이고 2012년식 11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 운전석 휀다와 후드, 트렁크 판금도색 있고 조수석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고급스럽고 중후한 블랙 색상의 뉴 토러스 차량, 자, 기간 한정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프로젝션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은 확실히 미국차답게 연식 대비 굉장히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20인치에 아주 큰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약 20% 정도 남았습니다. 네, 뒷타이어는 타이어 tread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네, 실내는 브라운 색상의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가죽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자, 이 헤드레스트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쿠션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인테리어의 이 브라운 색상의 시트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는 full auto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엑셀과 브레이크 페달 높이 조절도 가능하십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자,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은 엑셀과 브레이크 페달 높이 조절이 가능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은 확실히 미국 차라서 그런가 굉장히 큼직큼직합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미국 차의 상징이죠. 에메랄드 색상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룸미러 뒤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2채널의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해당 차량은 자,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썬루프가 지연되거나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 있는 디스플레이는 7인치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각종 공조장치라던가 설정 부분은 이런 식으로 터치 패널로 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DMB 기능도 있고요. 음악이나 영화도 볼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 들어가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자, 이렇게 가이드가 나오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밑에 부분은 자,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컨트롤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의외인 게 12년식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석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토러스 차량은 특이한데요. 보시면은 트렁크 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트렁크 위치 찾는데 한참 걸렸는데, 자, 토러스 차량은 트렁크가 이쪽에 있습니다. 미국 차라서 그런가 기어 레버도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보시면은 두 개의 컵 홀더가 있는데요. 이 앞쪽에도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3개의 컵 홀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레버 이렇게 앞에 보시면 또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 후석 커튼 버튼입니다. 후석 커튼 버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후석에 있는 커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네, 뒷좌석을 보았는데요. 역시 가죽 시트 상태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전 차주분이 시트 갈이를 해 놓으셨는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주름 하나 없이 굉장히 좋고요. 요즘 유행하는 약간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시트를 갈아 놓으셔서 그 연식 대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많이 줍니다. 보시면은 헤드레스트까지 싹 다 해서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아주 잘 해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에 앉아보는데요. 밑에 보시면은 자, 뒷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1단, 2단 해가지고 두 단계의 열선 시트가 좌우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트렁크 공간 보니까 굉장히 큽니다. 확실히 대형 세단인 차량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이게 굉장히 깊습니다. 일단 국산차에 비해서 굉장히 깊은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트렁크 닫을 때 보면 이 안쪽에 손잡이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자, 이렇게 고리로 된 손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닫을 때 이 고리를 잡아 당기고 네, 이렇게 하면 닫힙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가져온 포드 뉴 토러스 3.5 에코부스트 SHO 4륜 등급 차량, 자, 기간 한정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580만원, 580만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탑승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